마가복음 팔 장에는 크게 네 가지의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다루게 될 내용으로 일곱 광주리의 축복 이야기입니다. 이른바 떡 일곱 개, 물고기 두어 마리로 사천 명을 먹이신 기적의 이야기가 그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로는 바리새인의 누룩을 경계하라는 예수님의 경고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고요. 세 번째 이야기는 소경을 치유하는 또 다른 기적 이야기가 소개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등장하는 네 번째 이야기가 바로 그 유명한 베드로의 신앙 고백입니다. 팔 장은 이렇게 네 가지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이야기, 일곱 광주리의 축복 이야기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또 어떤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실지, 이 말씀이 우리에게 또 어떤 깨달음을 주실지 십이월 첫 주간 기대감으로 또 간절함으로 귀 기울이는 복된 시간이기를 소원합니다. 자, 일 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일 절 시작. 그 무렵에 또 큰 무리가 있어 먹을 것이 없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그 무렵에 라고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 무렵, 사실 언제쯤인지 정확하지 않습니다. 문법적으로 이 표현, 그 무렵이란 표현은 그저 여러 날들 중에, 이런 표현입니다. 여러 날들 중에. 여하튼 어느 날인지 모르지만 그날도 다른 날처럼 큰 무리가 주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날도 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그리고 주님으로 인하여서 일어나는 치유의 기적, 이런 것들을 바라면서 보기 원하면서 주님과 함께 있습니다. 여느 날처럼. 그런데 그날은 다른 보통의 날과는 다르게 한 가지 문제가 발생합니다. 어떤 문제였습니까? 먹을 것이 없는지라. 먹을 것이 없었던 겁니다. 이게 왜 문제가 되느냐 하면 이 절에 보면은 그 더 정확한 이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절 말씀 보십시오. 같이 읽죠. 시작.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 지 이미 사흘이 지났으니 먹을 것이 없도다. 네, 사흘이 지났지만 먹을 것이 없습니다. 먹을 것이 없는 것이 문제가 됩니다. 이게 왜 더 문제가 되냐면 이미 사흘이나 지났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아마도 예상했던 것보다 주님의 말씀이 길어졌던 것 같습니다. 그 모임이 예상했던 것보다 길어진 것 같습니다. 어쩌면 오늘날로 표현하자면 뭐 말씀 사경의 부흥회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쉬울 겁니다.
근데 물론 저마다 간단한 음식 정도, 자기들의 간식 정도는, 도시락 정도는 싸왔던 것 같아요. 그런데 자신들의 예상보다 주님의 말씀이, 그 모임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해서 이미 먹을 것이 다 떨어져 버린 겁니다. 먹을 것이 다 동이 났어요. 각자 준비한 간식들, 이런 것들이 다 끝났어요. 이미 다 없어졌어요. 자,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것이 큰 무리가 사흘 동안이나 주님과 함께 있었다는 것, 이걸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들이 해야 할 일이 없어서 한가해서 흔히 말하는 백수라서 사흘씩이나 주님 곁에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들도 우리처럼 분주한 하루하루를 살았을 겁니다. 우리랑 별반 다르지 않았을 겁니다. 저마다 해야 할 일들이 있었고 저마다 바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었을 겁니다. 일을 해야 했을 것이고 가정을 돌봐야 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사흘씩이나 돌아가지 않고 주님 곁에서 말씀 듣고 있고 주님과 함께 그 만남을, 만남의 시간을 끝까지 함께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뭐 개중에 바쁜 사람들, 돌아간 사람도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그마치 사흘씩이나 그 모임을 끝까지 참여하고 있는 겁니다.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왜 이들이 사흘씩이나 준비한 음식이 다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돌아가지 않고 주님 곁에 머물러 있을까? 우리가 이미 여러 말씀을 통해서 살펴본 것처럼 이들은 주님의 손길이 필요한, 주님의 손길이 아주 간절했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필요한 사람들, 주님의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 주님의 치유가 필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주님 곁을 쉽게 떠날 수 없었던 겁니다. 그런 생각해 봅니다. 어쩌면 우리들 역시 그들과 별반 다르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는가. 왜냐하면 우리도 저마다 나름대로의 문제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우리 역시 그 옛날 이들처럼 더 간절하게 주님의 말씀에 목말라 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 역시 그들처럼 간절하게 주님의 은혜에 목말라 하고 있습니다. 그들도 그랬던 겁니다. 그 옛날 주님 곁에 머물러 있었던 그들, 그들 역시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의 은혜가 필요했고 주님의 위로가 필요했고 주님의 피, 치유가 필요했기 때문에 아무도 돌아가지 않고 주님 앞에 주님과 함께 하고 있었던 겁니다.
먼저 우리는 주로 누구와 함께 있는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자, 여러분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주변에는 주로 누가 있는지, 주로 누가 여러분 곁에 있는지요? 여러분 옆에 주로 누가 혹은 무엇이 자리를 잡고 있는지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을 겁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 앞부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앞부분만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한 곳만 더 보죠. 잠언 이십칠 장 십칠 절도 봅시다. 같이 읽죠. 시작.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아멘. 먼저 시편은 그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을, 그 사람을 가까이 하셔야 됩니다. 먼저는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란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되고, 또한 여러분이 가까이 하는 그 사람으로 인하여서 빛이 날 수도 있고, 때로는 여러분이 가까이 하는 그 사람 때문에 그 반대의 일도 가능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먼저는 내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 되어야 될 겁니다. 물론 중요한 것, 늘 주님 곁에 머물러 있어야 된다는 것, 늘 주님 말씀 앞에 머물러 있어야 된다는 것, 그 생명의 울타리 안에, 그 은혜와 복, 그 울타리 안에 머물러 있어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주님으로 인하여서, 주님의 말씀으로 인하여서 위로받고 힘을 얻을 수 있는 그 안에 머물러 있는 그런 우리 모두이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 한 가지 드는 생각은 이겁니다. 비록 주님 곁에 주님과 함께 하는 자리이지만 때로는 그 자리가 궁핍할 수도 있다는, 때로는 그 자리가 굶주릴 수도 있는 자리라는 생각도 우리가 하게 됩니다. 우리는 주님이 함께하는 인생은 늘 배부르고 행복하고 따뜻하고 풍성하고 이런 이미지만 떠오르는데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주님 곁에 머물러도, 주님 안에 머물러도 늘 행복하고 늘 즐겁고 늘 따뜻하고 늘 풍성하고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성경은 한결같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주님이 함께하는 인생도 풍랑 만날 수 있다고, 주님이 함께하는 인생 기근이 있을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주님이 함께하는 인생도 핍박 있을 수 있다라고 성경은 한결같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성경은 우리에게 똑같이 계속해서 한결같이 말합니다. 그래도 염려하지 말라고, 그래도 걱정하지 말라고, 그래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왜? 왜냐하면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 왜냐하면 주님과 함께 있기 때문에 풍랑이 있을 수 있고 기근이 있을 수 있고 핍박이 있을 수 있지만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가 조금 전 함께 불렀던 찬송가의 그 가사처럼 주와 함께 이 바다를, 이 거친 바람이 불고 높은 물결이 설레는 이 바다를, 우리 인생의 바다를 주님과 함께 안전하게 무사히 건너가게 될 겁니다. 바람이 없다는 것, 물결이 없다는 것, 그것을 약속하지 않습니다. 비록 거친 바람이 있을 수 있지만, 높은 물결이 우리를 위협할 수 있지만, 분명한 사실은 주님과 함께하는 인생은 그 바다를 무사히 안전하게 평안하게 건너가게 될 거라는 겁니다. 그렇게 안전하게 무사히 우리 인생의 항해를 계속할 수 있는 우리 모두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본문은 그렇게 먹을 것이 떨어진 이들을 바라보시는 주님의 모습을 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불쌍히 여기노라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불쌍히 여기노라. 이 표현은 그 단어적인 의미는 몸 안에 장기들이 꿈틀거릴 정도로 애타하시는 모습을 표현합니다. 우리말에는 그런 말이 있죠. 애간장이 녹는다, 애간장이 탄다, 그런 표현이 있죠. 네, 그런 모습입니다. 애간장이 탈 정도로 안타까워하시는 주님의 모습인 겁니다. 그렇게 주님은 우리의 사정을 알고 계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십니다. 목마름과 궁핍함을 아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근심과 걱정과 염려와 두려움을 아십니다. 아니, 우리보다 우리의 사정을 더 잘 아시고 우리보다 더 안타까워하시고 더 애타하시는 주님이십니다. 꼭 기억하실 것은 주님이 알고 계신다는 사실, 이것만큼은 우리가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내 모든 한숨과 눈물과 근심 주님 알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을 보죠. 같이 읽죠. 시작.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니라. 우리가 주목해야 할 표현은 이겁니다. 아시느니라. 아시느니라. 그렇습니다. 주께서는 우리의 사정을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모든 것을 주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한숨, 눈물 다 아십니다. 그리고 선하고 자비로우신 긍휼이 많으신 주님이 우리의 그 모든 고민과 한숨과 눈물을 외면치 않으실 겁니다. 왜? 주님은 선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주님은 자비로운 분이시기 때문에. 해서 분명 곧 주님의 위로가 있을 겁니다. 곧 주님의 손길을 느끼게 될 겁니다. 그러니 염려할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 걱정할 필요 없고 두려워할 필요가 없을 겁니다. 좀 더 봅시다. 삼 절입니다. 같이 읽죠. 시작. 내가 만일, 만일 내가 그들을 굶겨 집으로 보내면 길에서 기진하니라. 그 중에는 멀리서 온 사람들도 있느니라. 그들의 상황을 좀 더 구체적으로 보여줍니다. 이대로 그냥 두면, 그냥 이 상태로 돌려보내면 분명 큰일이 날 것이라는 것을 주님은 아셨습니다. 연약한 인생이 더 견딜 수 없다는 것을 알고 계신 겁니다. 심지어는 그들 중에서 멀리서 온 사람들도 있답니다. 여기서 멀리서 왔다는 것은 단지 지리적으로 멀다라는 의미 그 이상을 의미합니다. 즉 이방인을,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 유대 땅이 아닌 이방 지역에서 온 사람들, 이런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같이 읽죠. 시작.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여기 먼데 사람, 이방인을 의미합니다. 먼데 사람, 이방인. 오늘 보면 마가복음에 기록된 멀리서 왔다라는 이 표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방인을 의미합니다. 이방 지역에서 온 이방인들. 예, 이 모임에는 유대인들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멀리 이방 지역에서 온 이방인들도 있었던 겁니다. 해서 더더욱 굶주린 상태로 이들을 그냥 돌려보낼 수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사 절입니다. 같이 읽죠. 시작. 제자들이 대답하되 이 광야 어디서 떡을 얻어 이 사람들로 배부르게 할 수 있으리까? 이 굶주린 사람들을 먹일 떡, 빵이죠. 빵이 없었다는 겁니다. 살 곳도 없고 살 돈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의 이 말, 상당히 문제가 있는, 아니 매우 불신앙적인 말이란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우선 우리말로 제자들이 그렇게 말했죠. 어디서 떡을 얻어, 어디서라고 번역된 이 단어의 원래의 의미는 누가, 어떤 사람이 라는 단어입니다. 어, 더 정확하게 말하면 제자들이 대답하되 누가 떡을 얻어서 떡을 구해다가, 이런 표현입니다.
지금 제자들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선생님, 이 광야에서 이 사람들을 배불리 먹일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단 한 사람도 이들을 배불리 먹일 수 있는 그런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맞죠? 이 광야에서 사천 명이 넘는 사람들을 배불리 먹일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을 겁니다. 정확한 상황 판단 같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판단에는, 이들의 말에는 문제가 있습니다. 기억하실 겁니다. 이미 이 제자들은 같은 상황을 한 차례 경험한 바가 있지 않습니까? 우린 기억하지 않습니까? 벳새다 들녘에서 굶주린 오천 명을 먹이셨던 주님이셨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 고작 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남자만 오천 명을 먹이시고도 열두 광주리를, 열두 바구니를 남기신 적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오병이어의 기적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선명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제자들은 그 놀라운 기적을 전혀 기억하고 있지 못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해서 누가 이들을 먹일 수 있습니까? 라고 반문하고 있습니다. 제자들 정말 너무도 빨리 신속하게 잊어버린 오병이어의 기적입니다. 제자들은 이미 다 까먹어버렸어요. 언제 그런 일이 있었는가 까먹어버렸어요. 다 잊어버리고 새롭게 누가 이들을 먹일 수 있지요? 라고 묻고 있는 겁니다. 그 전에 분명 예수님이 다 먹이셨는데 까맣게 잊고 있습니다. 하긴 이들의 모습이 전혀 이해가 안 되는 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그러니까요. 우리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우리도 때마다 일마다 주님의 손길을, 주님의 긍휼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체험하곤 합니다. 그때는 정말로 주님 감사합니다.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긍휼 베푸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이후로는 정말로 열심히 믿음 생활하겠습니다. 내가 정말 이후로는 정말로 잘 살겠습니다. 라고 막 다짐하지 않습니까? 막 변화된 삶을 다짐하고 기쁨으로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그런 삶을 살겠노라 막 다짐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하지만 어떻습니까? 얼마 지나지 않아서, 심지어는 몇 시간 지나지 않아서 그런 사실은 까맣게 잊어버리곤 하는 우리들입니다. 새까맣게 잊어버리고 다시금 불신앙의 모습으로 살아가곤 하는 우리들입니다. 또 다른 위기가 닥치면, 또 다른 어려움을 만나면 너무나 쉽게 지난날에 주님의 손길을 잊어버리고 너무나 쉽게 주님의 도우심, 주님의 함께하심의 은혜를 잊어버리는 우리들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우리들 역시 너무 빨리 주님의 은혜를 잊어버립니다. 제자들처럼. 해서 이 제자들의 모습이 이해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바라기는 오늘 이 제자들의 물음, 누가 떡을 얻어서 배부르게 할 수 있겠습니까? 라는 이 물음에 우리는 답을 할 수 있어야 될 겁니다. 누가 이들을 먹일 수 있겠습니까? 누가 우리를 먹일 수 있겠습니까? 라는 그 이 물음, 마가, 이 저자 마가의 답은 예수님이었습니다. 제자들은 누가 이들을 먹일 수 있습니까? 물었지만 마가는 우리에게 대답하고 있죠. 예수님이야 라고. 우리들의 답 역시 마찬가지여야 됩니다. 예수님이어야 된다라고. 예수님이면 할 수 있다라고. 기억하십시오. 우리를 피, 우리의 필요를 채우실 수 있는 분 주님이십니다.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 주님이십니다. 누가 할 수 있을까? 염려하지 마십시오. 주님이 하실 겁니다. 찬양의 가사를 아실 겁니다. 이런 가사를 기억하실 겁니다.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힘이 없고 내 마음 연약할 때 능력의 주님 바라보아라. 주의 이름 부르는 모든 자는 힘 주시고 늘 지켜주시리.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기라. 슬플 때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주님이 하실 겁니다. 주님은 이런 주님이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도 마가의 대답처럼 주님이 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그 주님을 바라보는, 그 주님을 기대는 그런 우리이어야 할 겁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주님을, 주님의 일하심을, 주님의 그 손길을 잊지 마십시오. 분명 주님께서 지키실 것이고 도우실 것이고 안식 주실 겁니다. 누가 할 수 있을까? 묻지 마십시오. 의심하지 마십시오. 주님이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계속 봅시다. 오 절입니다. 같이 읽죠. 시작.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느냐? 이르되 일곱이로소이다 하거늘. 주님께서 그들에게, 제자들에게 물으십니다. 몇 개나 있느냐라고. 제자들이 대답합니다. 일곱입니다 라고. 우리는 이 주님의 물음과 제자들의 대답을 통해서 무엇인가 하나를 깨닫게 됩니다. 이겁니다. 제자들이 바라보는 것과 주님이 바라보는 것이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어떻게 다릅니까? 제자들은 없는 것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자기들이 없다는 것에 주목하고 있죠. 하지만 주님은 몇 개나 있느냐, 즉 있는 것에 주목하고 계신다는 사실, 이 차이가 느껴지시는지요?
없는 것으로 인해서 낙심하고 포기하는 제자들입니다. 하지만 상황은 같습니다. 없는 상황은 같아요. 하지만 주님은 전혀 다르게 바라보시죠. 그 상황 속에서 있는 것을 바라보시고 그 있는 것을 통해서 작은 소망을 발견하고 계시는 겁니다. 상황은 바뀌지 않습니다. 제자들이 본 것처럼 없는 상태입니다. 있는 것 몇 개 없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없다라고 보았지만 주님은 있는 것을 주목하고 계신 겁니다. 그런 거죠. 어떤 사람은 물이 절반쯤 있는 컵을 보면서 반밖에 없다, 반밖에 없다라고 표현해요. 그 말도 맞는 말이잖아요. 어떤 사람은 반이나 있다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없다라고 표현하지만 어떤 사람은 있다라고 표현한다는 거죠. 같은 상황을 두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있는 것에 주목할 수 있는 그런 우리이기를 바랍니다. 없는 것을 바라보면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하는 그런 유형인지, 같은 상황이지만 그 속에서 있는 것을 바라보면서 기뻐하고 감사하고 만족해하는 사람인지, 없는 것으로 인해서 늘 불평하고 원망하고 낙심하는 자가 아니라 있는 것으로 인해서 감사하고 찬양하고 기뻐하는, 그럴 수 있는 우리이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있는 것으로 인해 감사하고 기뻐하고 찬양할 때 주님은 우리의 그 나머지 반도 넘치도록 채우실 겁니다. 자, 이제 그런 주님의 채우심을 봅시다. 육 절과 칠 절입니다. 같이 읽죠. 시작. 예수께서 무리를 명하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일곱 개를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나누어 주게 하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나누어 주더라. 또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는지라 예, 축복하시고 명하사 이것도 나누어 주게 하시니. 익숙한 장면이죠. 이미 보았던 것처럼 오병이어의 때처럼 역시 감사기도 하시고 떡과 생선을 떼어서 나누어 주기 시작하십니다. 그리고 결론, 우리가 기대하는 것처럼 팔 절과 구 절 읽죠. 시작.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 일곱 광주리를 거두었으며 사람은 약 사천 명이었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흩어 보내시고. 아멘. 배불리 먹고, 굶주린 사람들이 사흘이나 못 먹은 사람들이 배불리 먹고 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모자람이 없도록 채우시는 주님의 손길, 문제를 해결하시는 주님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이 말씀 묵상하면서 제가 떠올랐던 말씀이 이사야 이십오 장 육 절이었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시리니 곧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로 하실 것이며. 쉬운 성경으로 같은 본문을 읽어볼게요. 훨씬 이해가 쉬우실 건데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 뒤에 있어요. 넘겨주세요. 네, 같이 읽죠. 시, 어? 네, 있죠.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시온산에서 온 백성을 위해 잔치를 베푸실 것이다. 가장 좋은 음식과 잘 익은 포도주와 맛있는 고기로 잔치를 베푸실 것이다. 아멘. 가장 좋은 음식, 잘 익은 포도주, 맛있는 고기로 채우시는 주님의 채우심이 있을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언제나 풍성하게 채우시는 주님의 손길이 있는, 일하심이 있는 그런 우리의 인생 또 가정이기를 축복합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오늘 우리는 지난번에 살펴봤던 오병이어의 기적과 또 다른 기적을 봅니다. 또 다른 예수님의 채우심의 현상을 목격했습니다. 해서 오늘은 채우심보다는 그렇게 채우시는 주님을 바라봄에 대한 말씀을 더 중요하게 나누었습니다. 그 주님을 바라봄. 저 여러분을 아시는 주님이십니다. 우리의 문제, 우리의 근심, 한숨, 눈물 다 아십니다. 다 아시는 주님 곁에 머물러 계십시오. 다 아시는 주님만 바라보십시오. 다 아시는 주님만 신뢰하십시오. 그럼 분명 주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실 것이고 우리의 문제 해결하실 겁니다. 분명 주님께서 우리의 한숨과 눈물 그치게 하실 겁니다. 그러니 어떤 상황에서도 낙심하거나 불평하지 마십시오. 원망하지도 마십시오. 우리가 믿고 의지하고 바라보는 그 주님으로 인하여 채워지고 풍성해지는 그런 우리의 삶일 겁니다. 그런 복된 우리의 삶이기를, 우리의 가정과 일터이길, 그리고 주의 몸된 교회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